나의 만족과 유익을 위해 가지려 했던 세상 일들 이제 모두 다 해로 여기고 주님을 위해 다 버리네. 나의 만족과 나의 만족과 유익을 위해 가지려 했던 세상 일들 이제 모두 다 해로 여기고 주님을 위해 다 버리네. 내 안에 가장 귀한 것 주님을 알미라. 모든 것 되시며 의와 기쁨 되신 주 사랑합니다. 부활의 능력, 부활의 능력 체험하면서 주의 고난에 동참하고 주의 죽으심 본을 받아서 그의 생명에 참여하네. 내 안에 가장 귀한 것 주님을 알미라. 모든 것 되시며 의와 기쁨 되신 주 사랑합니다. 내 안에 가장 내 안에 가장 귀한 것. 그렇습니다. 주는 그리스도십니다. 내게 구원이 되시며 나의 주인이 되신 주님, 주님의 부활의 생명에 참여하며 주님의 주인 되심을 선포하는 내 하나의 삶을 살게 해달라고 우리 함께 기도하며 나아갑시다. 주여, 주님, 하나님 나의 믿는 주, 하나님 나의 구원, 나의 소망, 나의 기쁨, 내 능력이 되시는 주여, 하나님 하나의 삶 속에 주님을 믿는 믿음과 신앙을 고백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땅의 기준과 이 땅의 가치와 세상의 마음과 싸우며 하나님의 사람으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고백과 하나님이 기억하시는 아름다운 열매를 맺는 한 해가 될 수 있도록 주님, 내 삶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주님, 내 삶을 다스려 주시옵소서. 내 안에, 내 안에 가장 귀한 것 주님을 알미라. 모든 것 되시며 의와 기쁨 되신 주 사랑. 우리 목소리 높여 고백합시다. 아, 내 안에 가장 귀한 것 주님을 알미라. 모든 것 되시며 의와 기쁨 되신 모든 것, 모든 것 되시며 의와 기쁨, 모든 것, 모든 것 되시며 의와 기쁨 되신 주 사랑합니다. 나의 주.
하나님이 그가 하시던 일을 일곱째 날에 마치시니 그가 하시던 모든 일을 그치고 일곱째 날에 안식하시니라. 하나님이 그 일곱째 날을 복되게 하사 거룩하게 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그 창조하시며 만드시던 모든 일을 마치시고 그날에 안식하셨음이니라.
수요 온라인 예배로 명절을 보내시는 가운데 주님 앞에 나오신 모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저는 오늘 우리가 인생의 가장 격렬한 눈보라 속에서도 길을 잃지 않고 하나님을 향해 나아갈 수 있도록 이렇게 하나님께서 주신 가장 중요한 생명의 밧줄, 그 생명의 밧줄에 대해 함께 묵상하고자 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모두 세상에 일하는 눈보라 속에서 살고 있습니다. 예측할 수도 있겠고 예측하기도 어려운 순간도 있겠죠. 어찌됐든 이 눈보라 속에서 우리의 삶은 너무 많은 일들로 항상 긴장 상태에 있습니다. 정신없이 서두르게 되고 자신도 모르게 하는 일에 있어서 중독에 빠지게 되죠. 우리는 계속 활동하고 행동해야 이 길을 찾아갈 수 있다는, 뭔가 나아질 수 있다는 강박을 느끼게 됩니다. 심지어 멈추면 게으르다고 죄책감을 갖게 되죠. 이 과도한 활동과 서두름은 우리 자신에게 폭력을 행사하는 것과 같습니다. 이 폭력은 서서히 우리 삶을 영적인 눈보라 속으로 몰아넣습니다. 그리하여 우리는 하나님께로 가는 영적인 길을 잃어버릴 위험에 처해 있습니다. 우리는 집으로 인도해 줄 로프가 간절히 필요합니다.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은혜를 주신 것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길을 잃지 않도록 로프를 주셨습니다. 로프가 보이지 않을 때 우리에게 로프를 주시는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그 로프는 예수님입니다. 그 예수님이 로프가 되셔서 우리가 그 예수님을 붙잡고 나아갈 때 우리는 그 길을 잃어버리지 않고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이 로프 보이십니까? 어렵습니다. 왜 보이지 않을까요? 네, 보기 위한 시간이 필요합니다. 보기 위한 과정이 필요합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이 로프를 확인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 이 로프는 우리 수천 년 전부터 내려져 온 두 가지 핵심 훈련 가운데서 우리의 삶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바로 매일 기도와 안식입니다. 여러분, 이 훈련들은 해야 할 일이 아니라 우리가 하고 싶은 일이 되어야 합니다. 이 밧줄은 우리 삶의 리듬을 회복시켜주는 기능도 합니다. 오늘 본문은 하나님께서 쉬셨음을 증언합니다. 이 세상을 만드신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만드신 뒤에 그분도 모든 일을 마치시고 일곱째 날에 안식하셨다 하셨습니다. 그날을 안식함으로 거룩하게 하셨습니다. 안식, 사밧. 그 본질은 그치다입니다. 일을 멈추다입니다. 여러분, 안식일은 일주일에 이십사 시간 동안 아무 일도 하지 않고 쉬는 것입니다. 우리가 안식일에 멈출 수 있는 이유는 단 한 가지. 하나님께서 통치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처음과 끝을 주관하시는 하나님께서 영원히 지금도 통치하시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멈춘다고 해서 세상은 우리 생각처럼 절대 무너지지 않, 않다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안식은 네 가지 성경적 원리를 통해 우리의 삶을 이끌어줍니다. 첫 번째, 멈춤. 내가 모든 것을 통제할 수 있는 중독에서 벗어납니다. 일 중독에서 벗어나게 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이 책임져 주실 것을 신뢰하게 됩니다. 두 번째, 쉼, 휴식입니다. 단순히 일을 멈추는 것을 넘어서 기쁨을 주거나 또한 그 시간을 통해 에너지를 충전시켜주는 활동을 합니다. 세 번째, 기쁨, 조이. 삶의 속도를 늦추고 하나님이 주신 창조 세계에서 기쁨을 누립니다. 여러분, 멈춤, 쉼, 기쁨, 이 세 가지를 온전히 누리기 위해서는 우리가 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경쟁을 멈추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과 나를 비교하는 것을 멈추는 것입니다. 그리고 걱정을 멈추는 것입니다. 그리고 쉬는 것입니다. 그리고 요즘 현대사회에서 이 안식 가운데 우리에게 가장 부정적인 영향을 주는 대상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전자기입니다. 휴대폰이죠. 여러분도 지금 온라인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휴대폰이나 전자기기를 사용하는데 이 시간은 제외하고요. 아무튼 전자기기 사용은 이 안식을 방해합니다. 전자기기 사용에서 벗어나서, 그리고 사람들과의 만남을 벗어나서 스탑하고 멈춤, 쉼, 기쁨을 누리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네 번째, 관상입니다. Contemplation.
이 관상은 오로지 하나님 안에서 지금도 함께 하시고 존재하시고 이끌어 가시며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 안에서 오로지 하나님께, 이 하나님께 마음을 기울이는 시간입니다. 여러분, 안식일은 언제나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께 거룩한 것입니다. 안식은 우리의 행위가 아닌 존재 자체로서 하나님께 깊은 사랑을 받고 있음을 전념하고 확인시켜 주는 시간입니다. 안식은 우리에게 주신 하나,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우리가 안식일을 섬기는 것이 아니라 안식일이 우리를 섬기는 것입니다. 안식일이 일주일의 밧줄이라면 매일 기도는 하루하루의 밧줄입니다. 매일 기도는 우리의 하루의 일과 속에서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의식하고 삶의 리듬을 잡는 훈련입니다. 하루를 아침, 점심, 저녁으로 나누어 하나님과 함께하는 시간을 갖는 것입니다. 매일 기도 속에는 핵심적인 네 가지, 네 가지 요소가 반드시 있어야 됩니다. 첫 번째, 멈춤. 하던 일을 멈추고 서두르지 않고 하나님께 오롯이 집중하는 것입니다. 너희는 가만히 있어 내가 하나님 됨을 알지어다. 시편 사십육 편 십 절의 말씀입니다. 그 명령처럼 내가 오늘의 하루를, 아침을, 점심을, 저녁을 통제하려는 마음을 내려놓고 하나님만이 다스린다는 것을 깊이 깊이 생각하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 집중. 긴장과 잡다한 생각을 가라앉히고 오직 하나님께 집중합니다. 세 번째, 침묵. 내면과 외면의 모든 소리를 잠재우고 하나님께만 귀 기울입니다. 이를 위해서는 공간적인 정리도 필요하겠죠. 시끄러운 곳에서 잠시 떨어져 있어서, 그리고 이 시간을, 이 공간을 만들기 위한 노력도 필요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세미한 소리, 열왕기상 십구 장 십이 절, 이 가운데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이 세미한 소리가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심을 우리가 침묵 가운데 의식할 수 있습니다. 성경 읽기입니다. 시편을 중심으로 말씀을 읽고 깊이 묵상하며 하나님의 뜻을 숙고할 수 있습니다.
시편 백삼십구 편 오 절 말씀입니다. 주께서 나의 앞뒤를 둘러싸시고 내가 내게 안수하셨나이다. 이 말씀을 묵상하며 하나님의 임재를 의식하는 것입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과도한 삶의 속도라는 현대적인 폭력 속에서 살고 있습니다. 우리가 더 바쁘게 살기 위해 영적인 훈련을 한다면 그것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바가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삶의 리듬을 좀 더 늦추고 그리스도의 사랑 안에서 나를 재인식하며 그리고 다른 사람을 사랑할 수 있는 성숙한 영성을 개발하기 원하십니다. 안식하고 날마다 기도하십시오. 이 추석 명절 기간에 가족들을 만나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에너지를 쓰셨습니까? 그리고 가족들을 돌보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수고를 하셨습니까? 이 말씀을 만나는 이 예배 시간, 이 잠깐이라도 잠깐 멈추고 하나님의 현존에 집중하며 그리고 침묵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토대로 깊이 묵상하는 가운데 주님의 세미한 그 소리에 마음을 쏟으시길 바랍니다. 그러할 때 주님께서 주신 안식의 참 기쁨을 여러분들이 알게 될 것이며 주님께 말씀드리게 될 것입니다. 그리하여 아무리 눈보가, 눈보라가 몰아칠지라도 로프 대신 우리의 인생의 밧줄 대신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고 하나님을 손으로 느끼며 안전히 그분의 계신 집으로 우리는 돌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여러분 기도하실 때 이 추석 명절에 만났던 가족들을 여러분 한번 떠올리시기 바랍니다. 나를 포함하여 그 가족들이 혹시 주님의 로프가 필요하지 않으십니까? 그 로프가 필요한 그 대상들을 떠올리며 주님께 요청하십시오. 주님, 그 형제가, 자매가, 내가 주님의 로프가 필요합니다. 이 예수 그리스도를 내가 매일마다, 그리고 매주마다, 매달마다 일 년 삼백육십오 일 동안 그 로프를 꼭 붙잡고 갈 수 있도록 주님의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고 나아가길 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와 함께하고 계심을 우리가 매일의 묵상과 그리고 멈춤과 그리고 주님 안에 함께함을 통해 경험하며 그리고 집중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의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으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다 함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